자, 안녕하세요. 떡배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서구 상무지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광주공연마루 앞에 나와 있는데, 자, 이곳은 말이죠, 상시적으로 공연이 펼친다 합니다. 그 공연도 우리 문화, 또 광주의 예술 문화를 소개하는 그런 공연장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시설도 아주 고급스럽고 저 작품들도 수준 높은 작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서구의 이런 공연장 여러분 잘 모르셨죠? 자, 함께 가보시죠. 가시죠. 예. 발열 체크.
체온이 정상입니다.
지금 이렇게 공연장 있습니다. 우리 스태프들도 있고요. 와, 스태프들이 계시고 공연장이 아주 넓고 좋네요. 야, 가까이 있어가지고 관객 호흡이 좋겠네요. 아, 우리 얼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 공연마루 아주 저도 처음 와봤는데요. 서구에 이곳인지 지금 몰랐습니다.
정말요?
예.
저희가 2년, 3년 전부터 <laughs> 저 너무 부담스러운데?
예. 괜찮아요. 나도 부담돼요. <laughs> 예.
어떻게 말해야 되죠?
예.
6월 공연 계속, 6월 달, 2월 1일부터 공연 계속 시작하고 있었고요.
아, 그래요?
네, 저희 2월 지나서 7월까지도 새로운 공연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공연을 했었습니까?
네, 방역수칙 준수하면서 지금 70석 운영하고 있고요.
예. 예.
네, 거의 저희 전좌석 모두 마스크 착용, 손소독 같이 다양한 수칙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아니, 4월, 작년에도 이렇게 했어요?
네, 작년부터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번 달 같은 경우는 6월 달은 지금 이렇게 카탈로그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매주 화요일, 토요일 이렇게 오후 5시에. 근데 이게 무료예요?
네, 전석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유튜브에는 어떻게 찾아, 방송도 나갑니까, 이게?
네, 저희 목요일부터 금요일 광주문화예술회관 유튜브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봐봐요. 여기 광주문화예술회관 이거 유튜브 검색을 하면 사주신다 그러네요. 와. 예. 그러면 6월 달에는 이런 이런 공연들이 이렇게 있고, 7월 달에는?
네, 7월 달에도 똑같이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후 5시에.
대면 공연, 목요일부터 토요일 온라인 공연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요, 이게 공연은 어떤 공연들이 있습니까?
네. 저희 시립단체와 민간단체로 이루어진 공연이고요.
음, 네.
국악이나 관현악 아니면 뮤지컬 같은 그런 다양한 공연을 진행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오, 그리고 반응들은 어때요? 좀 주변들을 보고.
네, 오시는 관람객분들은 모두 만족해서 돌아가시고 있고요. 만족도 조사 결과도 아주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공연이 얼쑤 공연이 준비, 타극으로 얼쑤 공연이 준비되네요.
네, 타악그룹 월스의 임수화풍이란 공연인데요.
예.
굉장히 퀄리티 있는 무대라서 관람객분들도 굉장히 <laughs> 좋아하시는 무대입니다.
아직까지 이 방송을 모르는 분, 또 이곳을 모르는 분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정보 짧게. 네. 시작. 네.
저희 광주 국악상설 공연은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후 5시에 전속 무료로 이루어지는 공연입니다. 혹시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고 지치셨을 때 신나는 국악 공연 보러 와주시길 바랍니다.
공연마루로 오세요.